손끝이 시리더니 벌써 봄이 왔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유완의 유완입니다. 오늘은 유완의 좀비고 이 탄을 찍어볼 건데요. 오늘은 특별 게스트가 와 있습니다. 바로 티비팝입니다. 그럼 팝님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팝입니다. 어, 저희 구독자가 여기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 구독자들은 팝팝이에요.
예, 그렇답니다. 자, 오늘은 스토리 모드 에피소드 투가 아닌 원도 아니고 그냥 스토리 모드도 아닌 점령전을 할 겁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What?
저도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고! 아, 드디어 제가 티비팝 같이 좀비고 하게 됐습니다.
이라는 건
어, 저도 저인 티피 저도요 초보고요. 티비팝님의 닉네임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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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입니다.
근데 많이 해주세요.
헤이, 아니, 티비팝, 물론 초보입니다.
신청 네, 저 둘 다 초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정할 거냐면요. 무엇이죠?
네, 바로 저희가 입니다.
공유는 왜요?
비, 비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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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스킬을 하나하나씩 한번 해볼 겁니다.
겁니다.
할 겁니다.
네.
일단 당신은 팀 하십시오. 전 블루팀 할게요.
제가 레드팀이요? 네.
예. 그러면 갑시다!
보세요.
아, 이제 정년전 시작했습니다. 그쵸? 케이팝, 아니, 티비파님?
네.
팝이라고 해도 됩니까? 일단, 일단 팝님, 일단 백어태커를 한번 비교를 해볼 겁니다.
뭐지, 근데 한 번도 해본 적
일단 저는 제일 안 좋은 아처로 한번 맞아보겠습니다.
없습니다. 네, 맞.
자, 가고 있습니다.
어, 어디, 어디 계세요?
저 지금 가고 있으면 점령 안 됩니다. 점령하면 안 돼요.
알았어요.
점령하면 바로 끝난, 바로 끝난다고? 오케이.
알았어요. 한번 맞아, 맞아보세요.
자,
아, 거기 가지 말아봐요. 일로 와요.
자, 일로 오세요. 방하면 피가 이 정도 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서.
뒤에서 한 방 하면?
와, 진짜 많죠? 그러면 제 앞에서 스킬 쓴, 아,
네. 좀비. <laughs> 죽으세요.
아픕니다. 그에다가, 그리고 또 뭐지, 뭐지, 그, 그거 아니다. 자, 당신도 죽으세요.
네, 네, 조용히 계세요. 저,
아, 이번에는, 어,
뭐야, 나 여기 없는데?
소드맨을 해보겠습니다. 소드맨은 얼마나 달지.
저, 저 좀 죽여주세요.
뭔가 딱 봐도 청소부인 것 같죠?
어디 계시지, 이분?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 목소리가 좀 작게 들리실 텐데, 지금 이분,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예.
이분 전화번호, 이분, 이분은 전화하면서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이분들 좀 잘 안 계시죠?
팝니까 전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전화번호를 하냐고요? 친구예요.
여기 있다. 좀비 생성 스위치.
어디 있습니까?
이게 뭐지?
중간에 있습니다. 저 중간에 있습니다.
갈게요, 잠시.
안 돼! 뭐 하시냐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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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아, 같이 좀비를 처리하시죠. 이렇게, 이렇게 막다른 길로 가면 좀비, 좀비 생성 스위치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스-, 좀비 생성 스위치를 다, 다, 어, 깨부시면 이렇게 좀비가 나옵니다. 계속 없애지면 없어질수록 강력한 좀비가 더 나타납니다.
네.
자, 좀비 스위치가 생성됐다는데요. 건드리지 마세요.
절대 부수, 부수지 맙시다.
레인저 하실 건가요?
네, 레인저입니다.
아, 잠깐.
네, 좀비 처리 좀 하고 올게요. 잠시만요, 여러분. 치어리더!
자, 이번에는 팜님은 이미 죽으셔서 다시 오고 있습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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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치어리더 하고 계시고요. 저는 레인저를 하고 있습니다. 그쵸?
네, 여기 보이시죠? 네.
이번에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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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 저, 저 한번 때려보세요.
자, 여기로 오십시오.
네.
자, 일단 레인저가 스킬이 두 개가 있습니다.
앞, 앞에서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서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려주세요.
자, 이게 스킬이 두 개가 있습니다. 아, 왜 그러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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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왜 그러세요? 아! 스킬이 두 개가 있습니다. 먼저 뚜러뻥 같이 생긴 것을 한번 쏴보겠습니다.
네, 한번 쏴보세요.
움직여보세요.
아, 느려. 답답하고.
느려지면서 조금밖에 안 답니다.
이번엔 뒤에서 한번 때려보세요.
아처의 공격처럼 조금밖에 안 됩니다.
이번엔 뒤에서 때려봐요. 아이, 아이.
똑같. 아, 이번에는 이 생선처럼 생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얘가 크리티컬이 많이 떠.
한, 그냥 기본은 조금밖에 안 됩니다. 아처처럼 똑같죠?
네. 이게, 여러분, 이게 기본입니다.
뚫어뻥처럼 똑같죠? 이렇게 크리티컬 하면 반이 없어지고 또 이상이 없어지니까 크리터, 크리티컬이 몇이 나는지 좀 다시 와보십시오.
네, 이게, 이게 크리티컬. 네, 네, 또
에...
갈게요. 잠시만요. 안 들어가지고, 어, 어, 내가 못하는 건가? 어쨌든.
잠깐만요.
핸드폰 요금 많이 나오겠다.
네, 보이스톡으로 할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왜요, 왜요, 왜요?
왜 그러십니까?
네, 네. 어, 이겼다!
저기, 저기요? 잠깐, 잠깐, 잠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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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어쨌든.
네, 여러분, 잠시 다시 똑같은 걸로 해서 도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자, <laughs> 자, 다시 시작을 하고요. 이번에는 수를 할 겁니다. 같은 직업으로요.
네, 여러분, 저, 저희가 이렇게 해서 왔고요. 음, 저희는 같은 직업인데 뭐 할래요?
뭐 할까요? 당신이 한번 정해보십시오.
뭐 할 거예요? Fireman 합시다, fireman.
오케이. 파이어맨은 뭐 먼저 공격하면 끝입니다, 이거는.
Fire.
그쵸?
네.
자, 이거는 파이어맨은 계속 좀비는 공격하지 마시시다.
네, 팀코디가 생기면은, 그, 왜 점령하지 마요.
또
아, 하지 말아봐요, 하지 말아봐요.
왜요? 아, 하지 말아봐요. 하지 말아봐요. 하지 말아봐요. 하지 말아봐요.
알아, 알아서.
하고 있잖아. 하고 있잖아. <laughs>
어, 왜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전환하면서는 말로 속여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둘 다 속였죠?
네, 맞습니다.
둘 다 속였죠?
그럼 전자,
자, 이번엔 치어리더로 갑시다. 어. 자, 치어리더로. 자, 일단 저를 공격해보십시오.
주세요.
자, 치어, 치어리더로 한번 해보시.
제가 점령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네요.
제가 가겠습니다.
네, 좀비 스위치 없애, 그거 해주세요.
뭐요?
스위치 해주세요.
여기 있다. 자, 좀비 스위치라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를 하면 피가 답니다. 이거를 계속 공격하면 피가 점점 달아집니다. 근데 이거, 이거 다 달아질까?
네.
방금 전처럼?
육,
방금 전처럼 뭐가 나옵니까?
좀비요.
맞습니다. 좀비가 납니다.
잠깐만, 저기요, 저기요.
예.
어, 아, 잠깐만, 이 좀비 뭐야, 이거.
뭡니까? 무슨 좀비입니까?
아, 뭐 이상한 좀비예요.
아, 에, 오케이.
저 좀비 뭐, 뭐인지 아시나요?
몰라요. 저도 몰라요. 이거는 보여서 몰라요.
그쵸, 그, 저희도, 저희 초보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저희 초보고요. 어, 이, 이, 저희, 제, 제 캐릭터로 해주세요.
예?
네?
예?
안녕, 돼지요? 이 느림보.
저한테 말씀하신 건 아니죠? 저기요.
아, 네.
저한테 말씀하신 건 아니죠?
오케이.
저 무시하세요?
네, 맞아요. 좀비한테 말한 거예요, 좀비. 좀비 느리다고요? 아, 저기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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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실험 아닌데, 이거 전투인데요?
<laughs> 실험, 실험, 실험. <laughs> 전 좀비겠다.
실험 아닌데, 아, 아, 죽었어. 안 되겠다. 자, 이번에는 본버맨을 해보겠습니다. 왜 그러, 왜 그러십니까?
네. Bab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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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말해봐. 아, 네, 본부맨 오지 마. 이 느림보. 아, 느리게 죽였어. 본부맨 저 컨트롤 거요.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아, 여러분, 아, 맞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저하고 이, 이분하고 제가 밥 먹은데, 반말 모드인데요.
예.
까먹었다. 이제부터라도 반말 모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
너무, 너무 그렇죠? 저희 나이가 똑같거든요.
예, 반모는 안 쓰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비밀방으로 해갖고 제 친구와 같이 일 대일로 싸웠습니다.
너무 이상.
그쵸?
네, 맞아요.
그쵸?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 솔직히 말해서
네, 맞. 내가 레드 할래.
재미가 없어요.
네.
일 대일로?
내가 레드.
재미없죠?
네.
그 대신 방법은 바로 공개방 전환을 버튼을 눌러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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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같은 분과 여러 분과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쵸?
네, 맞죠?
자, 그럼 공개방을 누르겠습니다.
아, 아, 저기요.
왜요?
아, 참고로, 참고로 팜님과 저는 같이 하도록 하고, 어, 이게 여덟 명이니까, 음, 딱 되네요.
아니에요, 저희
팜님과 저 같이 같은 팀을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저희 blue team, blue team 빨리, blue, blue 빨리 빨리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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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시작되면 바로 다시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로,
네, 여러분 어떤 거 선택하실 겁니까?
어, 저 모르겠고요. 어, 시간 관계로 어쩔 수 없이 명으로 됐습니다. 풀.
네, 맞아요. 여섯 명이 돼버렸네요.
자, 아, 잠깐만요. 오지, 잠깐만요. 치어리더 하지 마세요. 하세요.
싫어요. 치어리더 할 거예요.
예, 그럼 저 메딕 할, 저 뒤에서 당신 쏘고 있을게요.
아, 네. 저기요.
빨리 갑죠?
어, 아, 글로 가요?
갑시다. 어? 예?
글로 갈 거예요?
갑시다. 당신 먼저 가셔야 돼요.
갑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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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고, 그리고 참, 지금은 전화 중입니다. 까먹지 마세요. 알겠죠? 어이구, 어이구, 레드팀이, 어이구, 어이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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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오세요, 열로 오세요, 열로 오세요, 열로 오세요, 열로 오세요, 열로 오세요, 열로 오세요.
빨리 도와주세요.
힘드네요. 자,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하고 있어요.
과연 저희는 이길 수 있을지.
아, 맞다. 일 편 그만 둘까요?
피,
여기서 일 편? 그만.
그만할까요? 이 편 끝?
일 편 끝 합시다, 여기서.
끝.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 이젠.